안녕하세요. 쓰리디 맥스맨입니다. 원형 배열을 할 때 어, 같이 돌아가는데 당연히 같이 돌아가죠. Follow가 되죠. 그래서 follow가 되지 않게 원래의 기준 위치는 그대로 두고 돌아가게 하는 방법. 당연히 뭐 맥스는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맥스는 영화를 만드는 tool입니다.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영 영 영을 기준으로 돌리고 한다면 뭐 방법이 많은데 뭐 제일 무난한 방법이 어, pick 좌표계를 써도 되고, 아니면 여기 여기를 지금 use transform coordinate center로 하신 상태에서 뭐 여기를 world로 하게 되면 영 영 영으로 잡게 돼요. 그리고 tool에 array를 하셔도 되겠, 뭐 방법이 너무 많아서 tool에 array를 하시면, 자, 이쪽으로 돌려야 되니까 지금 top viewport죠. Top viewport면 스크린 좌표이기 때문에 Z축을 기준으로 rotate가 돌아가면 돼요. 그래서 총 몇 도를 하겠느냐 하면 total이 이쪽이니까 rotate를 이쪽으로 찍어주면 돼요. 그럼 삼백육십 도로 돌릴 것이다. 삼백육십 도 돌리고 어 뭐 instance로 복사를 하겠냐, 카피로 하겠냐 해서 개수 몇 개, 뭐 네 개 하시고 preview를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돌아가는 게 싫다는 거죠. 위치를 유지하면서, 자기 위치를 유지하면서 하고 싶다는 거죠. 그랬을 때는 여기 지금 보시면 reorient가 있습니다. 이걸 끄시면 위치를 유지하면서 예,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무료 동영상 강좌가 팔만여 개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.